오늘의 소식입니다. 지난 십이월 십삼일 엠에이치 컨벤션에서 이천십구 년 울산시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총회 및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.
참여 예산이라는 글씨가 보이는 것 같다.
행사는 주민참여예산위원회 활동 성과 보고, 특강 등으로 진행됐습니다.
성과보고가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반갑습니다.
울산시는 올해 주민참여예산제 활성화를 위해 주민참여 플랫폼 강화, 위원회 활동 강화와 공모사업 다각화, 참여예산 활성화 등 네 개 분야 과제를 마련하고 적극 추진했습니다.
예산학교 이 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위원님들 진일보된 내용으로 활동이 이루어지. 삼조 삼천억, 그러니까 삼조 이천칠백 만명 프로젝트 이거 한다고 그 길을
한편 울산시는 이천이십 년 주민참여예산으로 총 육백사십 건을 시민으로부터 제안받아 시소관 이백칠십 건에 대해 주민참여예산위원회 검토를 거쳐 오십사 건 구백사십육억 원을 예산안에 반영해 의회에 제출했으며 현재 심의 중에 있습니다.
그런지 몰랐어요. 그때까지도 단체가 바로 이 단체라는 것을 제가 자, 계시는 김호희 선생님 계신 날은 저기로 제가 더 이렇게 뒤에서
지난 십이월 십삼일 시청 대강당에서 여성 자원봉사자, 여성 관련 기관과 단체 관계자 등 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구 년 울산시 여성 자원봉사자 대회가 개최됐습니다. 대회는 경과보고, 유공자 표창과 특강, 화합 한마당 순으로 진행됐으며 유공자 표창에는 복산 일동 여성자원봉사회 김막추 씨 등 열네 명이 울산시장 표창을, 대현동 서가야 씨 등 여섯 명이 시의회 의장 표창을 수상했습니다. 이어 그간의 노고를 격려하고 회원 간의 단합과 결속을 다지는 화합 한마당이 마련됐습니다.
경로, 경로효 사랑
한편 울산시 여성자원봉사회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창립해 현재 이천여 명의 회원이 무료급식, 독거 어르신 도시락 배달과 소년 소녀가정 밑반찬 해주기 등 다양한 자원봉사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
우리 울산 자원봉사.
울산의 문화와 생활 소식을 알려드리는 해오리 문화가 알림입니다. 오는 십이월 십구일 시청 대강당에서 제십 회 울산시민 아카데미가 마련됩니다. 울산 시민이면 누구나 참석 가능합니다. 요즘 대세몰이를 하고 있는 밴드 몽니의 콘서트가 중구 문화의 전당에서 열립니다. 전국 평점 구 점 팔, 커플 선호도 일 위 연극 러브 액츄얼리가 울산에서 공연됩니다. 이상으로 울산 시정뉴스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